오늘은 본문 초두에 십자가의 도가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지요. 그래서 제목을 십자가의 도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십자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인의 죄를 대속해 주시려고 못 박혀 죽으신 사형 형틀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알고 있지요. 그래서 매년 사월 달을 전후해서 삼월 하순 사월 달을 전후해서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지요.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역일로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전부터 시작해서 수난주간이라, 아, 예, 예, 사순절이라 이렇게 해가지고 교회마다 특별 새벽기도, 그래서 믿지 않는 분들도 특새가 뭔지를 알더라고요. 특새, 예, 특별 새벽기도를 그런 실시하는 분들, 예, 교회들도 있고, 또 그 기간에는 경건한 삶으로 선행은 하면 했지 무슨 음악회라든가 다른 즐거운 행사를 생략하는 이런 사순절 경건한 삶, 기도야, 기도하는 것. 그리고 이제 오늘 주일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 그래서 무리들이 이제 호산나 찬송을 했다 해서 예수님이 승리에 입성했다, 또는 종려주일 이런 제목으로 이제 기념 예배를 드리고, 이제 내일부터 이제 한 주간 동안을 고난 주간, 그래서 오늘 주보에도 제가 설교 말씀을 생략하고 고난주간의 행적을 또 역시 간략하게 제가 소개해 놨습니다만은 이제 그 고난주간의 일들을 주님이 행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일날 금요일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시고, 토요일날 이제 안식일이죠. 무덤에 계시고 주일날 새벽에 부활하셨다. 예, 부활하신 날을 우리는 주님의 날, 그래서 주일, 일요일이라는 말이 입에서 예, 잠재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불신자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우리 신자들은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 일요일을 주일, 주일하는데 그 주일이라는 말은 주님의 부활하신 날, 주님의 날, 이렇게 우리가 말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과정을 사월을 전후해서 기념일로 지키는 그와 같은 일을 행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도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십자가의 도와 더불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십팔 절을 봅니다. 십자가의 도가, 이 말은 원어를 따지면 십자가의 말씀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뭐 우리가 그렇게 원어를 따지지 않아도 십자가의 도가, 십자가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그러니까 멸망하는 자들이라 하는 말은 믿지 않는 자들이라 그 말입니다. 신앙을 갖지 않는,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가 어리석게 보이지요. 왜 죽어? 죄도 없는데 차라리 도망이라도 가지. 이럴 수 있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죄 없는 예수님이 잡혀 돌아가시면서 그야말로 억울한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좋게 생각해서 미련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구원받은 우리들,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게 놀라운 진리지요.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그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한 가지 막힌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죄이지요. 죄의 문제 외에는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더 이 산소를 배로 마신다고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물을 얼마큼 마신다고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뭐 여행을 하든 산으로 가든 바다로 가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 가운데 마음껏 살도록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 허락해 주셨네요. 단 한 가지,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범죄, 그것만은 하나님 앞에서 용납이 안 됐지요. 바로 그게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어버렸지요. 죄 아래 빠지게 된 거지요. 그러니 어쩔 수 없지요. 그래서 낳은 아들 가인이 동생을 죽이는 일, 그리고 그 우리 창세기에서 그 구약의 족장들 모든 조상들을 보게 되면 칠백 년, 팔백 년, 구백 년을 살면서 뭐하고 살았겠습니까? 자녀 낳고 살았겠지요. 수없는 자녀, 성경에는 일관되게 지내오지만은 수없는 역사가 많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수, 수없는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그 사람들이 뭘 했느냐? 우상숭배, 눈에 보이는 것은 몽땅 신으로 섬겼단 말입니다. 일월 성신을 비롯해서 산이며 바다며 눈에 보이는 것은 무엇이든지 심지어는 고목나무까지라도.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교하게 만든 하나의 작품, 쇠붙이로 만들었던, 나무로 만들었던, 돌을 깎아 만들었던 그런 어떤 형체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신이라고 섬길 정도로 우상 숭배가 얼마나 팽배했습니까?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도무지 용납할 수 없지요. 조물주 하나님 보시니까 용납, 용납이 안 되는 거죠. 당신이 가장 싫어하는 일을 인간이 범죄하고 있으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죄 없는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죄악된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속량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데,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시집가고 장가하고 다른 사람과 견주어서 출세하고 다른 사람을 짓밟고 높은 사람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려고 오신 거지요. 예수님 오신 목적은 바로 분명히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데 그 뜻이 십자가 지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으로 함께 연상해서 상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첫째로 십자가의 도는 죄의 담을 헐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놓여 있는 죄의 담을 허물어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중보자 또는 화해자라는 말로도 표현합니다. 물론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은 우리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 그 거룩하신 분을 감히 어디 화해자로 붙지 저하를 시키냐, 뭐 중보자로 저하시키냐 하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저는 그렇게까지 심하게 생각지 않습니다. 중보자 역할도 주님이 하셨고 화해자 역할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무엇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맥힌 것이 죄라고 그랬지요. 이 죄의 담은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그 말입니다. 중보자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스데반 집사님이 죽을 때에 돌에 맞아 죽을 때 당연하게 여길 정도로 아주 살기 등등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 가지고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는 일을 중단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바뀌게 된 거지요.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였었던 사도들을 만나고 하니까 사도들이 무서워하는 거죠. 사도들이 기피한 거죠. 어, 저 사람 우리를 박해했던 사람인데 저 사람이 우리를 만나서 뭘 하려고, 우리를 잡아 가두려고 경계를 했지요. 이때에 의인 이 바나바라고 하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말하자면 중간에 서가지고 사도들에 가서 설명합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변화를 받았다. 그러니 그분은 이제는 우리의 적이 아니라 우리의 편이다 하고 중간 역할을 해가지고 바울과 이제 사울이 바울로 바뀌었으니까 바울과 그 사도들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바나바 의인이 중간 역할을 해준 거지요. 이게 중보자 역할을 한 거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중보자의 역할을 해 주셨습니다. 뭐 그거 외에도 주님이 삼십삼 년 동안 고, 특별히 공생애 성역생활 사역을 하시면서 하시는 일들이 엄밀히 따지면 중보 역할을 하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주장하면서 권세를 누리고 재물을 가지고 세상적인 명예를 가지고 자기들이 의, 의인인지 합니다. 주님이 그들을 깨우쳐 줘야 되겠는데 어떻게 깨우쳐 줍니까? 부사와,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로 말씀해 주시죠. 자, 부사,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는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주님만 할 자격이 있습니다. 왜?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아시고 바리새인들의 속사람도 알고 계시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주님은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로 바리새인들에게 깨우쳐 주려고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지요. 바로 무엇입니까? 그 중간 역할을 하신 거지요. 그 외에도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 중간 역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부동산을 사고 팔 때도 중개인이 있지 않습니까? 중개인. 예, 중간에서 계약을 성사시키는 분들. 뭐 그런가 하면은 물건을 사고 파는 것도 마찬가지죠. 중간에서 역할해 주는 분이 있어야 물건을 사고 팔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약인, 중개인, 뭐 또는 남녀를 만나 이제 결혼시키기 위해서는 무슨 중매인, 이와 같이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중보자의 역할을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 사함을 받게 해 주십니다. 죄 사함. 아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이 죄라고 그랬는데 그 막힌 담을 주님이 허물어 주시는데 허물어 주시려면 장애물이 없어야 되겠지요. 그 장애물이 뭐라고요? 죄. 그 죄의 문제를 주님의 십자가가 속량해 주셨다.
자, 구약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뭘로 제사를 지냈습니까? 죄 용서함을 받는 의식이 무엇입니까? 각종 제사 제도지요. 자, 제사 제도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데 제사장을 세웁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지만 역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죄가 있지요. 어쨌든 제사장이 죄를 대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데 제물은 뭐 흠없는 양을 비롯해서 소가 될 수도 있고 비둘기가 될 수 있고 또는 하얀 밀가루가 될 수도 있겠지만 각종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데 또 제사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뭐 번제, 소제, 속건제, 화목제, 뭐 화제, 어, 이런 뭐 요제, 이런, 이런, 이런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를 허락하셔 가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행위를 자기를 대신해서 자기가 가지고 간 제물, 양이면 양, 흠없는 양, 일 년 된 양이 대신 피 흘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게 하는 의식을, 제사제도를 실행하게 된 거지요. 그러나 내가 지은 죄를 내가 기른 양이, 내가 구입한 그 제물 양이 대신 속량해 주었다? 이건 하나의 의식이고 형식이고 그림자일 뿐 실제로 그 양이 의로워서 죄인인 주인의 죄를 속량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무엇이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예표로 하나님이 오시기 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 그런 제도를 허락해 주신 거지, 그것이 완전한 죄사함의 예식은 아니었습니다. 누구냐? 예수님의 거룩하신 십자가의 보혈 공로로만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좌우에 두 강도가 있지요. 두 강도를 여러분 잘 아시지요? 한 강도는 구원함을 받습니다. 또 한 강도는 구원함을 받지 못합니다. 여기서도 오늘 본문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에게는 어리석게만 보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강도 입장에서는 당신이 왜 그렇게 죽어요? 당신도 십자가에서 내려, 우리도 내려보내주세요. 그렇게 자기의 세상적 욕망으로 요구하지만 아무런 대꾸가 없고 미련하게만 보이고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런데 한편 강도, 구원받은 죄사함을 받은 강도는 어떠합니까? 너와 나는 악한 죄를 짓고 벌을 받아 사형에 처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이 이렇게 만인을 대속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데 감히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자기의 동료를 책망하고 예수님 앞에 말씀드리죠, 말하죠. 주님이여, 당신은 나라에서 나를 생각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그 아픔 속에서도 이 고통 중에서도 그를 향하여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흘리고 있는 이 피로 말미암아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 는 것이죠. 사함을 받았다. 그런 얘기가 <clears throat> 민수기서에도 나오죠. 민수기 이십일 장에 오늘 주보에 소개해놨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을 했지만 그래도 불편하니까, 그래도 광야에서 고통스러우니까 육신을 가진 인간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원망을 하는 거예요. 원망해서는 안 되는데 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가까이 오게 해가지고 그들을 물게 하고, 뱀에 물리는 자는 독에, 독에 이제 물려서 죽게 되는 거죠. 독에 의해서. 자, 주위 사람들이 독에 물려 죽게 되니까 또 모세에게 부탁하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이렇게 또 이제 뱀에 물려 죽게 되는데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불뱀을 좀 물리쳐 주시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지요. 하나님께서 응답이 옵니다. 그래, 그 뱀에 물린 자가 해독하는 방법을 예, 놋뱀 또는 구리뱀, 구리뱀을 만들어 가지고 높은 장도에 장, 예, 장대 위에 세워놓고 누구든지 뱀에 물린 자들은 그 구리뱀을 쳐다보면 죄에서, 예, 독에서 해독함을 받게 된다. 바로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그 구리뱀이 뭐가 있어서 그런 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구리뱀은 상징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그 십육 절 바로 앞에 예수님이 바로 그 언급하는 거예요. 모세 때에 구리뱀이 높은 장대, 오늘 주보 일문도 나왔죠. 이제 높이 달려있는 것처럼 인자도 들림을 받아야 되리라. 그리고 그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이어지죠. 예수님이 곧 누구냐? 구리뱀의 주인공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죄의 사함을 받게 된다. 그래서 죄의 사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지요. 그 의로운 판사의 재판도 여러분 잘 아시죠? 노인 한 분이 배가 고파서 빵 하나를 먹었는데 죄인으로 끌려 들어왔습니다. 판사가 판결하지요. 당신이 죄를 압니까? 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배가 고파서 먹긴 먹었으나 제가 불법을 행하시니 제가 잘, 제가 잘못했습니다. 판사가 죄인으로 이제 벌금 얼마를 언도를 내린 다음에 당신 주머니에 그 벌금 얼마, 뭐 오십 불이면 오십 불, 백 불이면 백 불을 꺼내가지고 이것으로 당신의 벌금을 예, 이제 바치도록 갚도록 하시오. 이제 내도록 하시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에게 벌금형을 내서 벌금 액수를 예, 판사가 예, 주머니에서 내서 지불해주고 그 사람은 죄에서 놓임을 받았다. 이게 무엇입니까?
판사가 대신 죄값을 지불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은 의인이 된 거지요. 이제 죄인에서 해결된 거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은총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 참으로 놀라운 진리가 여기에 그대로 숨어 있는 거지요. 하나 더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신다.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함을 얻으리라. 죄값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이 죄값은 사망, 즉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살리시려고 당신의 능력으로, 당신의 강권으로, 당신의 힘으로 십자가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 아까 말씀드린 말씀도 다 포함되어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은 죄인의 잔에서 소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죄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있, 없습니다. 마치 늪 속에 빠져 있으면 그 늪 안에서는 헤어나올 수 없는 것처럼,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영생을 얻게 된다는 얘기죠. 불란서에 있는 한 사건을 제가 어느 기사에서 봤습니다. 이제 어느 사 층 건물에서 화재가 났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미처 내려가지 못하고 이제 밑에서 불꽃이 올라옵니다. 점점점 불꽃이 타올라가니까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복도로 나와가지고 사방으로 둘러봐도 빠져나갈 수가 없는데 옆 건물로, 그 옛날 건물들이기 때문에 한 일 미터 이, 이 간격밖에 없는데, 예, 건물에 차, 창이 놓여 있는 거예요. 아빠가 창을 뒤로 부수고 그 창, 저, 저쪽 건물과 이쪽 건물의 창으로 자기, 당신 아빠, 그 아빠, 아버지가 자기 몸을, 다리를 만들고 아들에게, 아들아, 빨리 내 몸을 이제 통, 통과해서 이걸로 건너가라. 어떻게 아들이 건너가겠습니까? 하는 그래도 아버지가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빨리 건너라. 빨리 건너가면 너도 같이 죽는다. 그래 아버지를 듣고 겨우 건너편 벽, 이제 건물로 빠져들어갔는데 아버지는 그만 죽고 아들만 살아났다. 그런 기사 속에서 볼 때에 이게 영생이란 뭐냐? 내가 대신 죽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 즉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를 죄에서 살려주십니다. 저희들이 이십 대 초반에 신학교를 다니면서 그때 얼마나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후암동에 있는 그 큰 대형 교회에서 예배당을 하나 지었는데, 예, 건물을 새로 지었기 때문에 구경차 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현관 앞에, 그 앞, 이 교회 앞에 건물에 십자가를 세 개를 크게 붙여놨어요. 가운데 큰 십자가, 양쪽에 작은 십자가. 그걸 보고 나서 저는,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요. 저는 혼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제게 십자가 세 개를 붙었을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감히 강도들 십자가를 같이 취급할 수는 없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만 되지 왜 좌우에 저게 두 개가 있을까? 혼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그것이 상당히 여러 해 동안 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그걸 붙여놨을까? 뭐 그때 단순하기 때문에 뭐 미적 감각도 모르고 좌우 강도를 통한 무슨 교훈도 깨닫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두 강도도 우리에게 교훈을 주겠다. 하나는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그것으로 교훈이 되고, 또 하나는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받았으니 그것 또한 우리에게 교훈이 되겠다. 삼손을 통해서도 교훈이 되고 다윗 왕의 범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과 깨달음이 있는 것처럼 한쪽 강도가 그 회개하지 않고 멸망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면 나는 그 강도처럼 되지 말고 회개하고 영생을 얻은 구원받은 강도처럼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도 하나의 교훈이 되겠다. 지금 나름대로 그렇게 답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 앞에 말씀해 드립니다. 하여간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영생으로 구원해 주십니다. 자, 말씀을 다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매년 삼월달, 사월달을 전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아픔과 부활의 은총을 깊이 깨닫고, 이것이 교회에서 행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게 하시고 영생함을 얻어서 천국 백성 만들어 주셨다는 이 사실, 이것을 우리는 머릿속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혹자들은 사월달을 향해서 여러 가지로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뭐 사월달은 잔인한 달이다. 그래서 어느 시를 쓰는 사람은 라일락을 피게 하는 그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땅에서 움이 돋는 것을 잔인함으로 표현하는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은, 뭐 어떤 분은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사월달에 저격을 당하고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사월달에 저격당했으니 사월달은 잔인한 달이다. 뭐 한국인들은 뭐, 뭐 제주도의 사삼 사건도 사월달, 뭐 사일구도 사월달, 뭐 세월호 침몰도 무슨 사월달 해가지고 사월달은 잔인한 달이다. 뭐 이런 등등의 말들 합디다마는 그런 것들은 사월달을 노래하기 위해서 예술적으로 표현한 말인지는 몰라도 우리 마음속에 기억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머릿속에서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 안의 진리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요. 그래서 뒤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헬라인은 헬라인이나 그리스도인이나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시는데 어느 사람이 어느 방법으로 그런 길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까? 아무도 불가능합니다. 하나님만이 가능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당신의 희생을 통해서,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을 마음속 깊이 뼛속 깊이 기억하시고 우리의 남은 삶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더불어 죄악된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 미련한 자의, 멸망받은 자의 반열에서 어리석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